하나, 짜잔!
짜잔!
<laughs> 오늘은 칠판 뒤에 숨어서 짝꿍을 해왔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도 우리 배웠던 거 기억하면서 오늘은 또 어떤 걸 배울까요? 짜잔, 칠판이 있죠? 뭔지 아시겠죠?
네.
자, 오늘 선생님께서 저희에게 알려주실 거는 음표와 쉼표입니다. 네.
네. 이론 강의 첫 번째 시간으로 음표와 쉼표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네, 악보에서 정말 빠질 수 없는 것들이죠. 음표랑 쉼표. 각각의 개념은 음표는 뭐죠? 연주하는 음이고요. 쉼표는 네, 맞습니다.
쉬는 거.
간단하게.
<laughs>
그리고 저희가 지금 같은 대응되는 음표와 쉼표를 미리 그려봤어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고 짧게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동그라미가 그냥 칸이 비어져 있죠. 요거를 온 음표라고 해요. 이렇게 동그라미 콩나물 모양은 다 음표고요. 그게 아닌 것들은 쉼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순서대로 여기 동그라미 하나 있는 거는 온 음표. 온 음표는 몇 박자?
네 박자. 네 박자라고 여기서 막 강조하시네요. 네 박자.
네, 맞습니다. 일단 네 박자가 짝이 다 맞죠. 그래서 네 박자를 온전한 박자라고 생각을 해서 음표도 네 박자에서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네 박자를 온 음표. 그리고 이 네 박자를 기준으로 뭔가가 하나씩 생길 때마다 박자는 길이가 절반으로 바뀝니다. 그럼 요 네 박자에다가 꼬랑지 하나 달으면 두 박자로. 네, 뭔가가 하나 생기면 박자는 반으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다시 또 어떻게 해요? 뭔가가 또 생겼죠? 새까맣게 변했죠? 그러면 뭔가가 생겼으니까 반으로 또 바뀌니까 한 박자가 되는 거예요. 네 박자에서 두 박자, 한 박자. 한 박자까지 다 썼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할까요?
반으로 나눠주세요.
네, 우리 학교 안 다니시는 어린 친구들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요 한 박자를 다시 반으로 쪼개는 거예요.
<laughs>
2분의 1박자가 되는 거죠. 반 박자. 네, 사과를 반으로 쪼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사과 반쪽을 내 소리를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네.
그리고 또 요거를 2분의 1로 쪼갰는데 다시 또 뭔가가 생겼죠. 꼬랑지가 이번엔 두 개가 붙었죠. 그러면 다시 요거에 또 어떻게 해요? 4분의 1로.
사과 반쪽을 얻었는데 거기서 반을 또 나눠 먹는 거예요.
또 반을 또 나눠 먹어야 돼요.
너무 슬프죠?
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규칙이 뭔가 없었죠. 여기는 기둥이 세워지고 색깔이 칠해지고 그 다음에 꽁지가 생겼는데 그 다음에 어때요? 꽁지가 생겼죠. 이 밑에는 계속 꽁지만 생깁니다.
꽁지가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내가 가져가는 사과의 그 크기는 점점 작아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반으로 계속 갈라서 먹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박자 개념은 네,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요거에 대응되는 것이 바로 저기 쉼표인데요. 쉼표는 그럼 우리 예실 선생님이 한번 같이 해주실까요?
자, 요렇게 지금 요거랑 같이 나와 있는 여기 모자 뒤집어져 있는 요 쉼표는 온쉼표라고, 네, 저희들이 말하는, 네, 온쉼표, 네, 양동이 모양 아니면 모자를 뒤집어 놓은, 너무 무거워서 모자에 사과가 4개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무거워요. 양동이 모양이죠. 네. 네. 네.
<laughs> 네, 근데 요거는 4개를 다 먹었네?
그래서 이게 네.
너무 가벼워서 홀라당, 네, 머리에 썼습니다.
뒤집어졌어요. 자, 그러면 네.
요거는 2분 쉼표.
그래서 여기에 네 박자 쉬는 거고, 여기는
네네. 2분 쉼표와 같은 건 2분 음표가 될 것 같아요.
음표. 네, 같은 개념이에요.
네. 네. 근데 모양이 갑자기 모자에서 뭘로 바뀌었어요? 이게 무슨 모양 같아요? 나 이거 너무 어려워요, 그리기가.
그쵸.
번개, 번개, 번개 더블.
네, 네.
<laughs> 네, 번개 모양의, 멋진 번개 모양이 한 박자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한 박자를 쉰다는 거. 그리고 요 4분 음표랑 같은 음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 거. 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는 조금 갑자기 또 모양이 바뀌었죠.
근데 꼬리가 있긴 있는데 얘는 밑에 있어요. 동그라미가. 근데 얘는 어디 있어요?
네.
위에 있어요.
그러면서 좀 작죠?
네. <laughs> 너무 귀엽죠?
네.
네, 요것도 같은 길이의 8분 쉼표라고.
네, 2분의 1 박자만큼 쉬어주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랑 같은 길이의
쉼표인데, 여긴 좀 약간 규칙성이 있죠. 요 동그라미 달린 콩나물 같은 게 하나 더 생겼죠.
<laughs> 네.
네, 쉼표도 마찬가지로 이 뒤로는 요 콩나물이 계속 달립니다.
네. 예전에 우리 음악학원 다니고 그래서 어르신들이 콩나물 대가리 <laughs> 네.
네. 네. 네, 전부 콩나물이에요, 콩나물.
네, 쉽게, 네, 알기 쉽게 콩나물 대가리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온쉼표, 2분 쉼표, 4분 쉼표, 8분 쉼표, 16분까지 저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으면 바이엘 수준의 곡은 다 칠 수가 있을까요?
8분 쉼표, 16분 쉼표. 네, 맞습니다. 네, 거기다가 추가로 이제 점을 배워야 되는데요. 갑자기 여기도 점이 달렸고 쉼표에도 점이 달렸죠. 요 점의 기능은 더하기 절반입니다. 뭔가 좀 어렵죠? 더하기 절반, 점이 붙어 있으면 원래 우리 온음표는 네 박자죠. 네 박자의 절반은 두 박자. 네. 그래서 6박이 되는 거고, 이렇게 점 4분 쉼표 하면, <laughs> 아니, 점 온 쉼표 하면은 6박자를 쉬는 거예요.
자, 저는 먹는 걸 좋아해서요. <laughs> 또 사과를 갖다 비유를 할게요.
네. 네.
사과 4개가 만큼, 4개 먹는 것만큼, 4개만큼의 길이를 냈는데 반이니까 2개가 더 있는 거지. 6개의 사과만큼 소리를 내는 거고, 얘는 6개의 사과만큼 쉬는 거예요.
쉬어줘. 맞아.
저는 이쪽을 택할 겁니다.
네.
그리고 2분 음표에 점이 있으면 원래 2분 음표는 두 박자죠. 사과 두 개인데 점이 있으니까 두 개의 절반이 더 들어와서 세 박자가 된 거예요.
그쵸, 그쵸. 자, 이번에도 사과가 나옵니다. 사과 두 개에다가 하나를 더하면 세 개. 사과 세 개의 길이 만큼 쉬는 거.
네, 그래서 네, 맞 쉼표.
요거는 점 2분 쉼표. 네.
네, 그 다음에 원래 4분 음표인데 점 4분 쉼표는 그럼 마찬가지로 한 박자 플러스 반 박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도 사과를 먹어야지 쉬는 거죠. 그럼 사과 하나에 사과 2분의 1 반이니까, 그쵸? 하나의 반이니까 사과 하나 반 먹을 만큼 얘는 쉬는 거.
자, 한 박자 반. 네.
점 4분 쉼표.
네, 그러면은 8분 음표에 점이 찍혀 있으면 점 8분 음표고, 그러면은 길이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여기 좀 산수 안 되면 어렵다.
<laughs> 우리 할 수 있습니다.
2분의 1에 4분의 1을 더하면 우리 이거 통분 안 하면 좀 어렵죠.
네네. 네네.
결국 4분의 3이 되는데요. 좀 어렵다.
자, 이것도 사과로 또 얘기하시면.
<laughs> 네, 사과로 한번 선생님이 해주세요.
네네. 자, 사과 반쪽을 원래는 쉬는 거잖아요.
네.
사과 반쪽을 먹을 만큼 쉬는 건데 지금 여기 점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반쪽에 반쪽이
반쪽에 반을 해야 되니까 몇 조각이 나올까요?
다 갈라버리면?
네, 네 조각이 나오는데 하나 빼고 세 조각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해되셨죠?
네.
네네. 왜냐하면 반조각에 반을 떼버려야 되니까 친구한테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과로 하면은 이렇게 반조각에 반조각에 추가.
네네. 그렇죠? 반조각. 네. 그러니까 반조각을 네 등분 했을 때 세 조각을 제가 먹었, 3분의 3, 4분의 3 조각을 먹는다.
네.
이게 더 어려운가요?
네네. 네네.
<laughs> 자, 마지막.
요거는 너무 어려워서 저도 너무 어려워요.
<laughs> 저희가 산수를 조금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4분의 1에 8분의 1이 되겠죠?
네네네.
그럼 마찬가지로 약간 이제 여기는 규칙이 생기죠.
네.
<laughs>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아까 4분의 3 조각을 먹었죠.
네.
그러면 그거에 또 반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얘는 원래 4분의 하나밖에.
네, 4분의 1쪽을 먹어야 되는데 여기에 또 반을 나눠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가 추가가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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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 점선으로 표현해 주셨어요.
그러면은 요렇게.
네, 이거 음악도 약간 수학적인.
네, 수학이 필요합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아무튼 제일 짧은 쉼표, 제일 짧은 음표, 점, 점, 점 32분 쉼표.
네. 네, 점이 들어가면 네, 요런 개념이라는 거.
네, 네, 네.
그럼 여기 규칙이 있죠. 지금 점이 들어가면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3으로 변했죠. 얘도 3으로 변해. 그럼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점이 들어가고 꼬랑지가 3개인 애들은 얘가 16이 되고 위에는 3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는 기억 안 하시는 걸로.
네네. 그러니까 이런 규칙이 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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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거는 네, 저 바이엘에서 필요가 없고요.
네.
나오면 당황하지 마시고 잘 계산하셔가지고 치시면 되는데, 네.
자, 요거는 입시생들 위주로.
네.
네네네.
감각적으로 그냥 하셔야 됩니다.
네네.
여기까지. 우리는 사실 이것도 잘 안 나옵니다.
네.
딱 요 점 8분음표 정도까지만 잘 나오고요.
네. 그래도 네, 사과는 3조각 이상은 먹어야 되니까요.
네.
요 점, 네, 맞아요.
네, 너무 작은 단위는 사실 필요 없으시고요.
네, 점 8분 음표까지 네, 기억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요런 규칙이 있다 정도만 좀 알고 계시고, 점의 기능, 그 다음에 기본적인 이런 음표만 이번 시간에는 네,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네, 오늘은 우리 선생님이 진짜 꼭 기억해야 될 진짜 음표와 쉼표, 점의 기능 이런 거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냥 다른 거 다 잊으셔도 그냥 요렇게 생긴 음표와 이렇게 생긴 쉼표가 있다. 단지 요렇게 동그라미나 모자가 거꾸로 있는 건 온 쉼표. 편하게 네 박자 길게 쉬어라. 그 다음에 두 박자, 한 박자, 반 박자, 반의 반 박자 쉬고 소리를 낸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여기 보여주신 점의 기능은 그 음의 반을 조금 더 내거나 쉰다라고 머리에 기억에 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조금 어렵지만 요거는 네, 입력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조금 어려운, 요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음표가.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요거를 이용한 박자나 이런 거 배워볼 텐데요.
예. 네.
그거랑 요거랑 연관돼서 기억을 하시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자, 선생님 오늘 어려운 거 또 쉽게 네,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우리 공부할 거를 가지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안녕!
안녕!